EBS 뉴스는 오늘 세계 여성의 날을 맞아 차례로 전문가를 연결해 관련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일본군 위안부 문제 해결을 위한 수요 시위가 오늘도 이어졌습니다. 시위 참석자들은 피해자들의 인권 회복을 위한 일본의 진정한 사과와 법적 배상을 요구했는데요. 최근 정부가 발표한 강제동원 피해 배상 해법에 대해선 날선 비판이 이어졌습니다. 수요 시위를 주관하는 정의기억연대 이나영 이사장과 함께 자세한 이야기 들어볼 텐데요. 먼저 오늘 영상 보고 오겠습니다.
세계 곳곳의 분쟁 지역에 조선에 돌리며 전형적인 피해자.
한국 정부는 피해자의 인권과 존엄을 무시한 굴욕적인 강제동원 해법을 당장 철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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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회하라!
세계가 살기 좋은 나라를 만들자고 요청하셨습니다. 생전에 일본군
네, 이나영 정의기억연대 이사장과 화상으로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정의기억연대 이나영입니다.
네, 오늘은 세계 여성의 날입니다. 성평등한 사회로 나아가기까지 갈 길이 멀다고 느껴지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세계 여성의 날을 기념하는 의미도 남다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아시겠지만 백십오 년 전 여성들이 생존권, 노동권, 참정권을 외치며 자유와 평등, 해방을 위해 거리에 나섰습니다. 이날을 기념해서 세계 여성의 날로 우리가 행사를 하고 있는데요. 어, 사실 그동안 수많은 여성들이 세계 곳곳에서 어, 분배 정의, 어, 동등한 참여, 그리고 가부장적 사회로부터 해방을 외치면서 투쟁해왔고 그 덕분에 사실 정치, 경제, 사회, 역사 거의 모든 부분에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어, 저는 사실 굉장히 많은 모욕과 혐오 그리고 공격에도 불구하고 나는 페미니스트다 라고 외치면서 계속 투쟁해 오신 우리 선배 여성들에 대한 진심으로 어, 경의를 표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이천이십삼 년 오늘날에도 여성이 동등한 주권자이고 그리고 여성에 대한 폭력과 차별을 멈춰달라고 계속해서 끊임없이 요구해야 되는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어, 임금 차별이나 그다음에 성격차 지수도 굉장히 세계적으로 나쁘고요. 어, 무엇보다도 어, 전시 성폭력이라든지 여성에 대한 학대, 그리고 전쟁이 일어나면 가장 먼저 사실은 학살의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어, 이렇게 여성들이 많은 피해를 입고 있고 우리나라도 아시겠지만 지금 여성가족부 폐지가 굉장히 중요한 안건으로 떠올랐잖아요. 여성에 대한 평등과 차별을 없애달라는 요구 자체가 굉장히 이상한 요구로 들리고 어, 여성가족부가 존폐 위기에 놓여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처참한 현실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많은 여성들은 단순히 냉소를 하거나 또 좌절하지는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앞서가신 선배들의 용기와 뜻을 기려서 우리들도 평화와 그다음에 평등, 정의를 위한, 그리고 민주주의, 인권을 획득하기 위한 길에서 앞장서 나가겠다라고 다짐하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네, 오늘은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 해결을 위한 수요 시위가 있는 날이기도 했습니다. 세계 여성의 날을 맞아서 어떤 분위기에서 진행됐나요?
네, 한 백여 분의 시민들이 여성의 존엄을 상징하는 보라색 풍선을 들고요. 그리고 다양한 여성들의 정체성을 상징하는 다양한 장미꽃을 들고 왔습니다. 어, 이분들이 각자가 가지고 있는 고민, 그다음에 우리 사회에 처한 현실들을 과거 일본군 성노예제 피해자 여성들이 겪었던 경험과 연결시키고, 그리고 최근에 있었던 어, 굴욕적 강제동원 해법이 있었죠. 그래서 여자 근로 정신대로 끌려가셨던 여러분들의 피해와 또 그들의 경험을 상기하면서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나갈까 결심했던 자리인 것 같아요. 어, 사실은 어, 서로 또 격려하기도 하고 위로해주는 자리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서로 울고 웃고 때로는 또 춤추고 또 안아주고 하면서 즐거운 그런 자리가 됐습니다.
네, 다양한 곳에서 활동하는 여성들의 목소리도 들을 수 있었을 텐데요. 어떤 이야기가 나왔는지 간단하게 전해주십시오.
네, 오늘은 이제 여러분들 잘 아실지 모르겠지만 수요시위 자체는 정의기억연대가 주최는 하지만 전국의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주관을 돌아가면서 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 수요 시위는 전국 대학생 역사동아리 연합이 주관을 했는데요. 어, 남녀 대학생들이 어, 과거의 역사적 문제와 지금의 정의의 문제가 떨어져 있지 않다. 이런 문제로 발언을 굉장히 많이 했고요. 어, 더불어민주당의 여성위원장이신 이재정 의원이나 또 이수진 의원, 그리고 무소속인 이 윤미향 의원께서 나오셔서 여성 의원으로서의 역할과 과제에 대해서도 말씀하셨습니다. 어, 뜻깊은 것은 사실은 정의연과 같이 한, 활동을 많이 했던 우리 여성단체들이죠. 한국여성단체연합, 한국여성의전화 활동가들이 나와서 성차별과 성폭력의 현실과 과거에 우리 선배들이 겪었던 현실이 그렇게 크게 달라지지 않았다라고 비판하시면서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어, 차별 없는 세상, 폭력 없는 세상을 만들어 나갈 것인가, 그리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결심하고 연대하자라고 말씀하셨어요. 어, 또 하나 좀 중요한 것은 사실 그 지금 팔레스타인의 분쟁 지역이잖아요. 어, 팔레스타인 성폭력 피해자들을 저희가 돕고 있는데요. 거기에 힐링센터, 즉 피해자 쉼터 같은 것이 있습니다.
저희가 옛날에 김복동 할머니께서 피해자가 또 다른 피해자를 위해서 연대하고 또 손을 내밀어야 된다는 의지를 받들어서 나비기금이라는 걸 만들었는데요. 그 나비기금이 나비기금 덕분에 이 힐링센터가 운영되고 있어요. 그 운영을 함께하고 계신 아디 활동가가 나오셔서 지금 팔레스타인 상황을 설명해 주셨고, 그 끔찍한 고통 속에서도 그들이 일어날 수 있는 것은 결국 지구촌 저 끝에 있는 우리 한국 여성들의 연대 힘이다 라는 감동적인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또 하나 꼭 기억해야 될 게 있는데요. 곧 있을 어, 일본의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가 예상되어 있습니다. 어, 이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가 왜 이 여성 인권 문제가 연결이 되냐면, 사실은 어, 생명의 바다 그리고 생명의 지구를 망치는 일이잖아요. 이것이 결국은 보편적 인권과 생명 존중 사상에 기반한 여성 인권 운동이 연결되어 있다. 그래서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의 역사적 진실을 밝히는 많은 분들이 사실은 이런 생명과 생태 문제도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고 발언해 주셨어요. 이처럼 다양한 영역에 계신 분들이 결국 민주주의와 평화, 인권, 그리고 생태라는 문제들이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가, 이 문제를 어, 수요 시위와 삼팔 여성의 날에 우리들에게 환기시켜 주셨죠.
네, 최근 정부가 강제징용 피해자 배상 문제에 대한 최종안을 제시한 것을 두고 현장에서 정부를 규탄하는 목소리도 나왔는데요. 단체에서는 어떻게 대응해 나갈지 궁금합니다.
네, 어, 사실은 참으로 놀랍고 경악스러운 일이었습니다. 음, 전쟁 범죄 가해국, 그리고 전쟁 범죄 가해 기업이죠. 전범 기업이 어, 사실을 인정하기는커녕 사죄와 배상도 없이 심지어는 피해자들 계속해서 모독하고 한국에서 어렵게 피해자들이 쟁취한 법적 권리죠. 대법원 판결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이행하지 않고 있는데, 어떻게 피해국에서 이런 피해자들의 인권과 명예를 보호하기 위해서 나서기는커녕 가해국과 전범기업에 면책권을 주면서 역사 정의를 거래 대상으로 전락시켰다라는 것에 많은 국민들이 분노했습니다. 특히 중요한 것은 사실은 이 삼일 독립항쟁 정신에 기반한 대한민국 헌법 정신이 있죠. 이 존립 근거를 훼손하면서 사실은 삼권 분립이라는 민주주의 정신마저 뿌리째 흔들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어, 한일 역사정의 공동행동이라는 우리가 한 육백여 개의 단체가 연대체를 만들었고요. 그 연 피해자들과 함께 연대해서 지금 한국과 어제도 저희가 국회에서 국회의원들과 기자회견을 했는데요. 앞으로도 이제 집중 어, 범국민대회 이번 주 토요일에 있습니다. 어, 이런 집회, 시위, 어, 일 인 인증샷 또는 서명운동, 그리고 긴급 토론회 등을 기획하고 있고요. 이 문제가 정의롭게 해결될 때까지, 피해자들의 명예와 인권이 회복될 때까지 저희들이 함께 하겠다고 다짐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이사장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